오늘은 드래곤볼 게임을 할 건데요. 저는 엄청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해봤고 이게 하면 좋겠다면서 올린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아, 한번 어디까지 가보지 몇 번 해봤는데. 아, 음, 이렇게 이리로 가볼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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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가. 도전. 도전. 랄라. 오, 진짜. 가지야! 오, 랄랄랄랄라. 삼. 어디로 가냐? 여기로 간다. 나 진짜, 씨. 아, 사다. 응? 배틀영봉. 음. 오, 압도적 파워. 사슬 밀어붙이기. 음, 얼른 가자. 짜짜짜. 이제 공격할 게 없잖아. 또 막다. 한번 그 실패야. 음, 아, 타다다. 어리석은 녀석. 야, 짜짜짜짜. 따따따. 꾸자. 아따차차차차차. 저 죽이겠다. 땅이야. 땅이야. 땅, 너 죽이겠다. 시. 나서 네가 살아서 도는 못해. 팅트르르르. 그리고 어, 노랑머리 삼형제. 길게 밀고 조직을 끼교. 음, 음, 뭐가지? 좀 먹는 놈. 야짜. 음, 자, 음, 음, 아하하. 그야. 이 브레스카 그야차. 뜨, 아, 이거 지키지 못해. 뜨, 기라두고 한방 가. 응, 어리석은 녀석. 음, 이건 정면 승부. 아, 덥다. 날씨가 너무 덥자.
아, 저기 공격이, 아, 아, 음, 언제까지 가야 돼? 야, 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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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파워, 이, 어, 이, 아, 태울 영상. 응. 다, 다 머리 색이 다르네. 응. 이거자. 붕붕붕. 피스를 보고 싶다. 채. 피스가 학종 아니네. 그럼, 그냥 박사, 차. 야차. 일타, 파지, 파파파. 왕. 씩씩, 칭칭, 파지. 이 가지야. 아, 도끼다, 도끼다, 도끼. 끝장. 어?